자, 3, 2020, 아, 이게 수능 문제다, 얘들아. 이거 맞추면 이제 의대 가는 거죠. A9의 최대 최소. 얘들아, 이건 좀 필기 좀 합시다. 점화식 처음 나온 문제니까 내가 뭐라고 적냐면, 자, 니네 이쪽에다 적는 거 아시죠? 이쪽에다. 나는 잘 안 보니까 여기다 적을게. 수열에서 점화식 추론 문제. 점화식 추론 문제. 유형이 나오면 일단 뭐 별건 없어요. 첫 번째, 문제 점화식 해석해야 되죠. 문제에서 나오는 점화식 해석. 일단 해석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열하는 거거든. 나열. 무조건, 그러니까 막 점화식을 조작하고 그러면 안 돼. 애들이 이거 이상하게 푸는 애들은 무슨 공식 갖고 풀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 무조건 나열하는 건데, 나열하는 방법은 행으로 나열하건 뭐 종으로 나열하건, 그러니까 이쪽으로 A1, A2 이렇게 나열하건 위에서 아래로 나열하건 나열. 그리고 나열할 때 주로 많이 또 쓰이는 게 뭐냐면 케이스 분류. 어떤, 그러니까 이 경우 이 경우로 케이스 분류한 다음에 나열하는 문제들도 있죠. 여하튼 나열이야. 나열한 다음에 무조건 뭐 하는 거냐면 규칙성 발견하는 거야. 규칙성 발견. 그리고선 뭔가 추론하는 거죠. 예측하는 거죠. 이 과정에서 그냥 하는 경우도 있고요. 좀 일반화시켜서 하는 문제들도 있죠. 일반화하는. 자, 뭐라고? 일단 점화식 해석해야 되고요. 근데 나열. 뭐 뻔한 얘기야. 근데 이거 한번 정리해 두자는 거야. 원칙을. 점화식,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이 점화식 해석해야 될 거 아니야. 이 무슨 뜻인지. 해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열. 이거에 대해서 나열하는 거죠. 다른 방법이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선 나열했더니 이런 규칙성이 있어? 그렇게 되겠네. 추론. 이런 걸 다 합쳐서 뭐라 그래? 이런 걸 다 합쳐서 수학적인 용어로 발견적 추론이라고 해요. 수능에서는 이 사고력을 물어보고 싶은 거야. 공식을 물어보고 싶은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걸 좀 명심하시길 바라고. 자, 선생님이 이 문제 이제 앞으로 이제 수능 문제 많이 풀 건데 이 얘기를 좀 해볼게. 뭐냐면 잘 봐봐. 지금 A9의 최대 최소야. 질문은 H40이래요. 3의 배수가 아니면 둘이 더하라는 뜻이죠. 해석해야지. 그리고 3의 배수면 앞에 게 3의 배수면 3분의 1 등비수열인 거죠. 3분의 1을 줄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자, A7이 있는데 H 지금 40이래. 그럼 A8은 뭐야? 라고 그러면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면 이해가요? 얘랑 더하라는 거잖아. 그리고 3의 배수면 뭐 하라는 거야? 3의 배수면 3분의 1을 줄이라는 거잖아. 그죠? 근데 얘는 지금 3의 배수가 아니잖아.
맞죠? 얘는 무슨 꼴이야? 얘들아, 이거 3의 배수 문제는요. 얘는 40이니까 3K 플러스 몇 꼴이야? 1꼴이죠. 3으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1인 꼴. 그러니까 무조건 어떻게 돼야 돼? 둘이 더해서 얘를 써야 돼. 이게 가나? 나열하면 된다니까. 그죠? 근데 문제는 어? 얘가 뭔 줄 알고 나열했었어. 그죠? 그랬을 때 이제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니네가 아, 이 상태고요. 이렇게 쓸 건데 케이스 분류를 하는 거죠. 나열할 때. 어떻게 케이스 분류를 해야 돼? 첫 번째, A6가 3K 꼴인 거. 3의 배수인 경우. 이해가요? 어차피 이 앞에 게 3의 배수냐 아니냐가 되게 중요할 거 아니야. 아, 이게 생각이 나야 되는데. 왜냐? 봐. 얘가 3K 플러스 1꼴이죠. 얘가 3K 꼴이야, 만약에. 이해가요? 만약에 3K 꼴이었으면 얘가 몇 된 거야? 3분의 1 된 거라며, 아까. 앞에가 3분의 3의 배수면 3분의 1 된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긴 무조건 몇이야? 120이었겠지. 아, 이말 이게 가냐? 그럼 A8은요, 둘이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얘는 160이고요. A9 나왔네. A9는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둘이 더하니까 200. 그죠? 그러니까 A6이 3의 배수면 무조건 게임 끝난 거죠. 이 케이스 분류해서 나열한 거야. 별다른 방법 없다니까. 두 번째, A6이 3의 배수가 아닌 경우, 아닌데 이것도 두 가지로 나뉘죠. 3의 개수 2꼴인 경우. 그러면 봐봐. 별거 없어. 내가 푸는 거. 내가 뭐 그냥 나도 인간이야. 그냥 얘가 40인데 3K 플러스 1이야. 근데 얘도 3K 플러스 1꼴이래. 얘들아, 생각을 해보자. 그럼 얘가 40이야. 그럼 얘네들이 더할 건데 얘가 뭔지 모르겠어. 그죠? 얘 가니 뭔 소리인지? 근데 여기서 봐봐. 얘는 A5랑 더해져서 이렇게 된 거죠. 얘가 3의 배수가 아니니까. 근데 얘랑 얘랑 더해서 3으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1이야? 그럼 얘는 무슨 꼴이었다는 거야? 무조건 3K 꼴이었다는 거죠. 다시 얘네 둘이 더해서 얘가 됐대. 근데 얘가 3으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1이야. 근데 얘도 3으로 나왔을 때 나머지가 1이잖아. 그럼 얘는 3의 배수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3의 배수면 이렇게 3분의 1 된 거라며. 이게 가요? 그러면 난 이렇게 쓸게. 여기 내가 3a 플러스 2라고 하면 얘는 9a 플러스 3이었겠죠. 얘들아, 이건 이 위에 건 내가 꼴들 이름만 쓴 거야. 얘네들 숫자가 똑같다는 뜻이 아니야. 이거 꼴 이름만 쓴 거야. 이 위에 있는 거 꼴. 진짜 숫자는 밑에다 쓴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더한 게 40이라고 했으니까 12a 플러스 4는 40. 이해가요? A는 3이었네. 그죠? 그러면 얘는 10.
그럼 둘이 더하면 얘는 50. 얘도 3의 배수 아니니까 얘는 몇이야? 90. 90 나왔네요. 자, 이게 수능 문제야, 작년. 자, 마지막 3k 플러스 2인 거. 왜 이렇게 나눠, 얘들아? 왜냐? 얘가 지금 3k 플러스 1인 40이고요. 요 앞에 게 3으로 나왔을 때 뭐냐에 따라서 얘가 달라진다는 거야. 그러면 이번에도 얘를 둘이 더했을 때 얘가 나왔을 텐데 얘가 3k 플러스 1꼴이야? 근데 얘는 3k 플러스 2꼴이야. 그럼 이 앞에 건 뭐야? 3k 플러스 2꼴이어야 되죠. 그래야 이 둘이 더하면 3k 플러스 4니까 3k 플러스 1꼴이 되죠. 이게 무조건이라는 거야, 이 꼴이. 그러면 얘는 내가 3a 플러스 2라고 두고요. 얘네들은 다른 숫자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두자. 이해 가니? 어? 근데 봐봐. 여기선 A4가 이제 3K여야 되죠. 그리고 얘가 3분의 1로 줄었던 거거든. 왜? 얘네들이 더한 게 얘랑 얘여야 돼. 같은 꼴이니까. 그럼 얘는 뭐야? 9b 플러스 6. 이해 가요? 9b 플러스 6이었던 거죠. 다시 봐봐. 그러니까 이 꼴일 때는 얘도 이 꼴이어야 돼. 이게 정해진다는 거야, 얘네가. 그러니까 지금 내가 형광펜으로 칠한 게 자동으로 정해진다는 거야. 왜? 얘가 나오려면 얘가 3K 꼴이어야 되잖아. 그럼 이거 3배여야 되니까 이거죠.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한 거 12b 플러스 8이 3a 플러스 2여야 되고요. 또 얘네 둘이 더한 게 40이어야 되니까 3a 플러스 3b 플러스 4가 40. 연립하면 되겠네. 이해가요? 여기서 3b는 마이너스 3a 플러스 36. 이걸 여기다 넣읍시다. 그럼 4학 19번 마이너스 12a 플러스 12, 144 플러스 8은 3a 플러스 2. 15a는 몇이냐? 106, 150. A 10이었네. 이것도 10이네. 그럼 얘가 몇이었던 거야? 10이니까 32. 다 나왔네요. 그러면 A8, A9인데 얘 3에 둘이 더하면 72고요. 이거 3의 배수니까 3분의 1 해야 되죠. 그럼 몇이야? 24. 나왔네요. 세 가지 경우 290, 24. 최대 최소 구하라고 그랬죠? 이렇게 둘이 더하면 224.
아, 대박. 작년 수능 킬러 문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다시 봐봐. 내가 지금 어떻게 했냐면 그냥 아, 해석. 아, 이렇게 나열하네. 근데 해석을 집중한 거지. 사회수 아니면 둘이 더하고 사회수 3분의 1을 줄이래. 그리고서 케이스 분류해서 그냥 나열한 거야. 나열해서 아, 이 경우는 당연히 이거겠네. 이거겠네. 그리고 얘면 얘인데 얘가 뭐지? 아, 걔는 앞에 거에 영향을 받겠네. 그 생각하는 거야, 계속. 얘도 아, 얘가 얘면 얘가 얘인데 아, 그럼 얘는 이꼴일 수밖에 없고 그럼 얘가 사회 매수네. 그럼 둘이 더해서 얘고 얘네 둘이 더해서 얘니까 뭐 A, B 다 나오겠네. 라는 생각이었던 거야. 정말 독특한 문제죠. 나도 처음 봐, 이런 문제. 올해 또 새로운 문제가 나올 거야. 어떤 애가 맞추냐? 그냥 혼자 고민을 많이 해본 애들. 이것저것. 생각을 혼자 많이 해본 애들. 유형이라는 게 없어요. 막 미분 적분처럼 야, 이건 변곡점 문제랑 뭐 이런 게 많이 나와 막 이런 게 없다고, 수열 문제. 그냥 생각하는 힘인 거죠. 자, 2023년도 수능 문제였습니다. 끝.